안녕하세요. 저는 삼 학년 삼 반 삼 마을 김예인입니다. 이번 겨울 수련회는 제가 아셀 찬양팀으로서 처음 참가하는 수련회였어서 평소보다 더 설렘 반 걱정 반으로 수련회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세컨 건반으로 찬양팀에 들어오게 되어서 수련회 몇 주 전부터 매주 모이면서 찬양 연습을 하고 선발대로 하루 일찍 기도원에 들어가 수련회를 위해 기도하고 준비를 하면서 충분히 체력적으로 피곤할 만도 하지만 건반 앞에만 앉으면 전혀 피곤하지 않고 오히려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전에는 솔직히 수련회 일정을 모두 마치고 숙소로 돌아가는 시간만을 기다리곤 했는데 신기하게도 이번 수련회에서는 부흥회 시간이 제일 기다려졌습니다. 그렇게 기다리던 부흥회 시간에 기쁨으로 함께 찬양하고 목사님의 유익한 설교를 듣고 지나갈 때는 부흥회 시간에 앞자리에 나오기보다 뒷자리에 의자에 앉아있던 친구들이 꽤 많았었는데 이번에는 거의 대부분의 친구들이 앞자리에 나와 함께 뜨겁게 기도하고 예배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 정말 하나님께 참 감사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또한 최근에 제가 개인적으로 제 자신을 아껴주지 못하고 스스로 정죄하고 비판하곤 했었는데 어, 나의 어떠한 연약함과 상관없이 나의 한계를 넘어 나를 사용하시는 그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어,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 이번 수련회에서 가장 피부로 느낄 수 있었던 것은 중등부에서 봉사하시는 모든 선생님들 향한 감사함이었습니다. 전에는 잘 몰랐었는데 제가 수련회 합주를 올 때마다 중등부실은 꽤 늦은 시간까지 불이 켜져 있었고 수련회 시작 전후로 여러 세팅들과 마무리, 또 수련회 진행 중에도 설거지, 뒷정리, 여러 안내, 특히 목이 나갈 듯 소리를 치시며 학생들을 관리하시는 선생님들의 모습들을 보며 감사함과 미안함이 느껴졌습니다. 모든 예배과 학생과 식사 담당 그리고 보이지 않는 여러 자리에서 열심히 봉사하시는 선생님들 큰 대가 없이 저희 중등부를 위해 헌신하시고 섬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늘 최선을 다해 저희를 위해 섬기시고 좋은 말씀 전해주신 목사님, 유익한 특강 전해주신 부장님도 정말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이번 수련회 모든 과정에서 시작부터 끝까지 항상 함께해 주시고 또 앞으로 함께 하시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 학년 오 반 서예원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을 더 가까이 만날 수 있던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수련회의 목적도 잘 이루었고 신약을 오밀조밀 살펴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말 그대로 뜨겁게 기도하고 마음의 짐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맨날 어렵다고 생각했던 성경을 새로운 방식으로 말씀을 이해하려 시도해보고 접근 방식을 생각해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성경 통독을 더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선생님들은 체력이 부족할 정도로 열심히 진행해 주셔서 감사했고 열심히 놀았는데 부상, 크게 다친 사람이 없는 것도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부흥회는 더 재밌었고 첫날보다 마음이 더 열리, 열렸던 것 같습니다. 정말 소중한 삼 일이었습니다. 수련회에서 뜨겁게 기도했던 수망, 기도하고 소망했던 모든 다짐과 결심이 삶에서도 일상에서도 계속되기를 기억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 학년 삼 반 유지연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번 부흥회에서 다 같이 그 뛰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이 다 함께 하나님께 더 가까워지는 느낌이 들어서 좋았습니다. 코스워크, 오징어 게임 등 유익하고 재미있는 코스를 만들어주신 학생과 선생님들과 맛있는 밥을 만들어주신 음식을 담당하는 조리 선생님들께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번에 부촌장이 된 후 첫 수련회였는데 뭔가 느낌이 사뭇 달랐고 다른 마을 친구들과도 더 친해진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또한 창조과학 특강을 진행해주신 임광빈 부장님과 신약에 대해서 유익한 설교를 진행해주신 이다현 목사님께도 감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수련회의 기쁨과 중요성을 느끼게 되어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일 학년 이 반 엄도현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유일하게 일 학년 친구입니다. 우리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번이 그 중등부로서의 첫 수련회였는데 그래서 긴장하는 마음 반과 설레는 마음 반이었습니다. 가고 나서 그 수련회 첫 밥을 먹었는데 굉장히 맛있었고 <laughs> 밥을 먹고 나서 여러 일정을 거친 후에 그 마, 많은 사람들이 재밌다 재밌다 하는 부흥회를 하게 되었는데 그때 굉장히 안심되고 기쁘고 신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둘째 날에 그 오징어 게임을 했을 때도 굉장히 흥분되고 재밌는 시간이었고 또 밥 먹고 여러 시간을 거친 후에 또 부흥회 시간이 됐는데 둘째 날 부흥회는 celebration 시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진짜 재밌게 춤추고 찬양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날이 돼가지고 일정을 보내고 이 박 삼 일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빠르게 지나갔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말 알차게 보낸 것 같고 기도하고 춤추고 노래하고 예배하고 정말 잘 보낸 이 박 삼 일을 잘 보낸 것 같습니다. 이제 일상으로 돌아갔을 때에도 이 첫 수련회에서의 기억을 계속 간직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찬양팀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아, 우리 다 같이 한번 일어나 볼까요? 우리 찬양하고 이제 어, 기도하고 마칠 건데요. 여러분들 어, 수련회 소감 우리 친구들이 나누는 걸 들으면서 어떤 느낌이 드셨나요? 먼저 어, 하나님께 참 감사하다라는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또 어, 귀하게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이제 수련회 참가한 친구들에게 주셨는데 이 은혜가 우리 중등부 전체에게 또 흘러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중등부 전체뿐만 아니라 내가 속한 가정과 학교와 또 학원 그리고 우리나라 또 전 세계까지 정말 미약해 보이지만 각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서 역사에 나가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대하고 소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걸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께 우리 찬양하면서 감사하는 마음 갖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자, 슬픈 마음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어. 한 번 더. 슬픈 마음 있는 자, 슬픈 마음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 얻으리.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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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이 절로 찬양합니다. 은과 금, 은과 금 내게 없으나 나 가진 건 너에게 주니 능력의 이름 예수라. 그 이름을 붙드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외치는 자, 그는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주의 영광 보리라. 함께 고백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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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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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우리 한 번 더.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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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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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아멘. 우리 눈을 감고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어, 여기 나온 모든 친구들 오늘 말씀 듣고 또 어, 은혜 나눔 듣고 다시 한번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예수님을 믿게 도와주시고 믿는다면 내 인생의 주인을 내가 아니라 주인으로 모시고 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은 말씀을 가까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예수님의 뜻이 말씀 가운데 있기 때문이죠. 우리의 인생의 주인을 나로 둔다면 여러분들이 인생의 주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결국에는 돌아오는 것은 큰 아픔과 허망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안전한 길을 주시고 완전한 길을 주시는 분은 우리의 길을 가장 잘 아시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다시 한번 모시고 하나님, 이번 주 살아가기 원하고 이제는 내가 변화되기 원합니다. 이제는 내가 다른 삶을 살기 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이전과는 다른 나의 모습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를 변화시켜달라고 우리 주님 이름 부르짖고 기도하고 나아갑니다. 주여, 아버지, 시간에 기도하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내 마음에 내 인생의 주인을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냥 왔다가 그냥 돌아가는 인생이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도록 부족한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믿는다면 내 인생의 주인을 주님으로 모시고 정말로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주님께 모든 것을 물어보고 주님만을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는 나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곳 가운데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결단하는 많은 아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아이들 마음 아시오니 하나님 아버지 찾아가 주셔서 아버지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박 삼일간의 수련회를 잘 마치게 하시고 또한 오늘 주일 예배도 은혜 가운데 마치게 하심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시고 예수님을 믿는다면 내 인생의 주인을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제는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을 버려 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가운데 살게 해주시고, 이 모든 것들이 온 세계의 복음을 전파하는 사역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위로 충만케 하심이 예수님을 믿고 주인 삼고 살기로 결단하는 온 친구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높이세. 여기 계신 주 우리 찬양을 타고 오셔서 다스리소서. 우리 찬양 가운데 주님의 뜻하심 난 느낄 수 있네. 찬양 중에 주님 역사하시네. 우리 맘 열어 모두 소리 높여서 더 크게 주 찬양해. 누구보다 더 소리 높여 외치세. 주 이름을 높이세. 찬양해. 주 임재 가운데 변화됨을 느끼네. 끊어진 속박의 사슬 죄의 문은 무너져. 주님의 뜻하심 난 느낄 수 있네. 찬양 중에 주님 역사하시네. 우리 맘 열어 모두 소리 높여서 자유해. 더 크게 주 찬양해. 누구보다 더 소리 높여 외치세. 주 이름을 높이세. 더 크게 주 찬양해. 누구보다 더 소리 높여 외치세. 주 이름을 높이세.
찬양 드릴 때에 성령의 빛 내리시네. 오, 큰 소리로 주 찬양해. 영광의 왕 오시네. 우리 찬양을 타고 오 주 더 크게 주 찬양해. 누구보다 더 소리 높여 외치세. 주 이름을 높이세. 더 크게 주 찬양해. 누구보다 더 소리 높여 외치세. 주 이름을 높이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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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중등부 worship팀 마하나임을 지도하고 있는 최시온.
그리고 올해부터 같이 담당하게 된 김수윤 선생님입니다.
오, 피피티 한 장만 넘겨주세요.
네, 여러분 우리 worship팀 친구들의 멋진 무대 잘 보셨나요? 네, 방금 전에 무대처럼 우리 마나하임 worship팀에서 춤으로 함께 찬양하고 예배드릴 친구들을 모집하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네, 일단 먼저 마하나임이 무슨 뜻이냐? 마하나임은요, 하나님의 군대라는 뜻인데요. 이 이름처럼 하나님과 함께 예배하는 군대가 되어 춤과 움직임으로 우리 주님을 높이고자 하는 worship 댄스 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춤으로 하나님께 기쁘게 찬양하고 예배하고 싶은 친구들은 누구나 지원이 가능하고요. 연습 시간은 주일 오후 한 시부터 세 시까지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꾸준히 참여할 수 있는 친구들을 모집하려고 합니다.
어, 하지만 준비하는 worship과 연습 상황에 따라서 주일 오전 아홉 시부터 아홉 시 반 연습이나 토요일 낮 연습이 있, 있는 경우가 있다는 점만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방금 전 무대처럼 다양한 교회 행사에서 worship하고 싶은 친구들 혹은 다음에 있을 여름 수련회에서 춤으로 찬양드리고 싶은 친구들이 있다면 고민하지 말고 편하게 바로 지원해주세요.
네, 그래서 지원 방법은요, 앞에 화면에 나와 있는 저의 번호로 연락을 주시거나 아니면 학생과실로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하나님을 사랑하고 춤을 사랑하는 친구들을 많은 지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차오르는 믿음 그 걸음을 그 걸음을 재촉하지 않고 이전과 다른 이전과 다른 삶의 무게로 한 발 한 발 한 발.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셀 찬양팀에서 나온 권예진 선생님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수련회 때 함께 기쁘게 찬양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네! 소리가 너무 작습니다. 기억나시나요? 네! 저희 기쁘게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 함께 찬양팀으로, 싱어로 함께 저희와 찬양할 친구들을 모집을 하려고 하는데요. 일 학년 세 명, 이 학년 두 명, 싱어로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할 친구들을 모집하려고 합니다. 모집 기간은 오늘부터 다음 주 주일까지고요. 어, 지원은 저기 옆에 보이는 선생님들 가득 계신 곳 보이죠? 저기에 세션룸으로 분반 공부 전에 나가실 때 오셔서 저 찬양팀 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 저희가 지원을 받도록 하게, 하겠습니다. 네, 저희 기쁘게 찬양할 수 있으니까요. 기쁜 나눔도 할 수 있고 다른 언니 오빠들이랑도 친해질 수 있고 저희 찬양팀, 무엇보다 찬양팀 선생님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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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챙겨주시고 너무너무 잘해주시는 선생님들이니까요. 우리 아셀 찬양팀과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누구든지 지원하셔서 함께 찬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모임 기도회 진행을 맡은 다민.
모임 기도의 서기를 맡은 지환입니다.
와. 저 혹시 지환, 혹시 모임 기도회가 뭐예요? <laughs>
네, 모임 기도회는 피피티에 나와 있듯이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에 나온 모이기에 힘쓰라의 줄임말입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여러분, 어제 수련회에서 어제 은혜 많이 받으셨나요?
이번 모임 기도회는 수련회 맞이해서 수련회에서 받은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친구들과 은혜 나누고 싶은 친구들은 부담 갖지 말고
한 시에 찬양대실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일단 먼저 수련회 분실물이 진짜 많이 있어요. 막 성경책, 옷, 무슨 소니 무선 이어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분실물 있는 친구들 어, <laughs> 분실물 있는 친구들 학생과실 앞으로 오시면 됩니다. 네, 다음 피피티 넘어갈게요. 저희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제자훈련 모집을 해요, 친구들. 신청 기간 이월 이십삼일 주일까지이고 기간은 삼월 이일부터 오월 삼일 토요일까지입니다. 제자훈련 받고 싶은 친구들 저희 옆에 있는 큐알코드 찍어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큐알코드 찍을 시간 드릴게요. 네, 다음 광고 지나갈게요. 저희 오픈 채팅방 아직 안 들어온 친구 없겠죠? 아무도? 네, 들어온 친구들, 빨, 안 들어온 친구들 빨리 큐알코드 찍고 코드 헤세드 입력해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큐알코드 찍을 시간 드릴게요. 네, 다음 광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마을별로 모을 거예요. 친구들 마을별로 뭐에 모여야 되죠? 저희 오늘 상품 받, 오늘 모을 거니까 일삼오 마을은 북카페, 사 마을은 일삼오 마을은 북카페, 사 마을은 학생과실, 이육칠팔 마을은 교사실로 이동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친구들 마을별로 모여주세요.
부끄러운 나를 덮어주시고 환하게 빛나는.